요즘 채소칩 많이들 드시죠? 과자보다 건강한 간식처럼 보이지만 정말 괜찮은 걸까요? 오늘은 다이어트 중이거나 건강을 챙기고 계신 분들을 위해 채소칩의 진실과 올바른 선택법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채소칩, 과자보다 좋은 이유는? 식이섬유와 미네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주고 영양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감자칩이나 크래커에 비해 칼로리와 당 함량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채소칩은 튀김 방식으로 조리되며 포화지방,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당분 함량 일부 채소칩은 당분이 추가되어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색만 채소 같고 실제 함량은 십 퍼센트 이하인 가공 스낵도 많습니다. 진짜 채소보다 더 건강할 거란 오해, 금물입니다. 삼. 건강하게 먹는 꿀팁. 성분표 확인 필수. 첨가물 없이 자연재료로 만든 제품을 선택하세요. 조리 방식 확인. 튀김보다는 에어프라이, baked 구운 제품이 더 건강합니다. 나트륨 함량 확인. 첨가물, 설탕, 나트륨 적은 제품 고르세요. 일 회 제공량을 지키세요. 아무리 건강한 간식도 과하면 칼로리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채소칩, 잘 고르면 과자보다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채소라는 단어에 속지 말고 제품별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건강한 간식 습관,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보세요.